여보세요?
야, 정동팔.
아, 여러분! 민호 삼촌이 전화가 왔습니다! 우후! 박수 쳐주세요, 여러분! 민호 삼촌!
정동팔.
삼촌!
그래, 말해.
저 지금요, 그거 하고 있어요.
어.
브이라이브 하고 있어요.
너 삼촌 지금 스케줄 중간에 방송 보고 있는데, 너 방송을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아, 잘하죠.
자, <laughs> 너 안 되겠어.
<laughs>
너 방송하는 법을 나 좀 알려줘야 되겠어.
저요, 지금요, 삼촌 얘기 엄청 많이 나왔었어요, 아까.
음, 어. 야, 내가 다 봤거든?
<laughs>
너가 성대모사 그렇게 하래.
형부는. <laughs> 네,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 삼촌이 원곡, 원곡으로 부른 거를 보고 싶어 하니까 한번 연분홍 치마가 한 번만 해주십시오.
<laughs> 양분홍 치마가 동원이 버전이야.
치마가.
봄바람에
<laughs>
휘날리더라.
들어! <laughs> 박수!
여러분, 동원이의 눈물비가 드디어 노래방에 등록되었습니다. 축하해주세요.
오!
와!
그리고 효도합시다 닐리리만만세도 들어갔습니다.
우!
오! 네, 이제 네.
동원아, 동원아 너무 축하하고, 이제 그 삼촌 너 딱 십만 될 때까지만 보고 삼촌 이제 녹화 들어갈 거니까 파이팅해.
네. 네.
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동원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그리고 민호 삼촌 많이 사랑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박수!
눈물비 화이팅!
화이팅!
야!
끝나고 전화할게요.
그래, 전화기는 켜놔.
네.
네.
오, 여러분. 민호 삼촌이랑 통화도 했습니다.